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미주해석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더치브로스의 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과 컨퍼런스 콜 내용을 알아보고 이 회사가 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기 삼백이십오 million의 매출을 달성했고요. 저번 분기 대비 십팔 퍼센트, 전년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더치브로스는, 어, 음료 카페이기 때문에 이 분기와 삼 분기 때 매출이 가장 좋죠. 마진율도 사 분기 때 많이 떨어졌던 마진율이 서서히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이익 또한 칠 밀리언에서 십이 밀리언까지 올라오는 순이익 기업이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매출 유형을 살펴보면 직영 매출이 이백이십일 밀리언에서 이백구십오 밀리언까지 성장했고요. 프랜차이즈 매출은 이십구 밀리언에서 삼십 밀리언까지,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매출은 그렇게 성장하지 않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러니까 직원을 직접 고용하고 교육하는 직영 매출의 성장이 훨씬 좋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회사는 직원들이 자산인 회사다. 이번 분기 매장 수는 프랜차이즈가 이백구십사 개에서 삼백 개, 직영 같은 경우는 오백팔십이 개에서 육백십이 개까지 성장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분기 삼십육 개의 매장이 증가했는데요. 저번 분기 사십오 개에 비하면, 어, 소폭 감소한 매장 증가가 될 수 있겠죠. 자산 같은 경우는 이 점 일 billion에서 이 점 삼 billion, 그리고 부채는 일 점 삼 billion에서 일 점 육 billion이 돼서 부채 비율은 이백이십육 퍼센트가 됐습니다. 하지만 저번 분기에도 설명했듯이 레스토랑 관련 기업이 자본 잠식인 경우가 굉장히 많죠. 자, 그 이유는 큰 자본 없이 매장을 증가시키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웬만하면 다 임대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땅도 임대하고 건물도 뭐 커피 머신이니 주요 장비들도 임대를 하고, 그리고 최근에는 대출을 많이 끌어들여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레스토랑 기업 같은 경우는 부채율이 오히려 자본 잠식 안 된 게 다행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저는 이 더치브로스를 보면서 조금 의아하게 느끼는 게, 자, 맥도날드는 자기들 스스로가 부동산 회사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니까 부동산을 소유해서 부동산의 가치, 땅 가치가 늘어나는 것을 햄버거 파는 것보다 더 큰 이익이 난다 라고 했는데, 자, 더치브로스 같은 경우는 자, 빌딩, 그러니까 건물이죠. 건물은 이백육십구 밀리언에서 삼백오십구 밀리언 계속 증가하고 있죠. 자, 그러니까 건물 짓는 것은 자기 비용으로 하고 있고, 그런데 땅 같은 경우는 소유한 자산이 칠 밀리언에서 칠 점 칠 밀리언. 자, 그러니까 땅을 거의 소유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땅도 리스를 한다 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런데 자, 지금 현재 육 개월 동안 약 칠십육 개의 매장을 건설을 했죠. 자, 그런데 이때 투자된 비용을 보면은 약 백이십이 밀리언. 자, 그러니까 약 천오백억 정도가 투자됐죠. 천오백억 정도를 투자해서 칠십육 개의 건물을 만들었다 라고 한다면은 개당 십육 밀리언. 그러니까 거의 우리나라 돈으로 건물 하나당 이백억이 넘는 비용이 들어갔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엄청나게 비싼 건물이라는 얘기죠.
자, 자, 물론 투자 비용은 지금 현재 더치브로스가 본사도 짓고 있고, 그 다음에 단순히 지금 이 투자 비용이 칠십육 개만 짓는데 쓰, 쓰는 게 아니고 내년, 내후년 이렇게 연간 이백 개씩 만들려면은 설계도 해야 되고 인허가도 진행해야 되고 이런 게 사전에 좀 준비가 돼야겠죠. 뭐 이런 비용들이 됐기 때문에 꼭 칠십육 개에 대한 비용이 아니다 라고 생각할지라도 지금 현재 땅을 리스를 하잖아요. 땅을 소유를 하지 않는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비용이 든다는 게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 땅에 대해서 아마도 우리나라처럼, 어, 영구 점용, 영구 점용료를 지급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삼십 년 동안 이 건물이 서 있는 삼십 년 동안 우리가 어떻습니까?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받아들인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거의 땅값만큼 비용을 내야겠죠. 그렇다면, 어, 이런 비용이, 어, 충분히 좀 이해가 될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지금 더치브로스가 계속해서 민원을 받는 것이 정차가 일반 도로에까지 이어진다는 것이죠. 더치브로스에 주문을 하고 기다리는 사람들. 자, 그래서 그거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차선을 단순히 한 개 차선만 하면 안 되고 두 개, 세 개 차선을 만들어서 그 땅 안에서 정차가 다 이루어지게 만들고, 어떻습니까? 모바일 서비스 라인, 그 다음에 일반 주문 라인, 이런 것들을 또 구분해야 되기 때문에 갈수록 건설비가 뭐 늘어날 수 있다는 것은 좀 이해는 하지만, 만약에, 만약에 땅에 대한 비용이 일시적으로 들어가지 않는데 이렇게까지 많은 비용이 들어간다면 뭔가 굉장히 잘못된 것이죠. 왜냐하면 매장 한 개당 연간 매출이 이 밀리언이잖아요. 자, 그렇다면 거의 피에스 ratio가 팔에 가까운 자본 투하 비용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마진율이 이십칠 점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피에스 ratio 팔을 회사가 직접 운영하는데 들어간다라고 한다면은 차라리 이거는 그냥 인수합병 하는 게 낫지, 굉장히 내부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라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저도 이제 실적 시즌이 끝나면 이 브로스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들여다봐야 될 것 같은데, 땅을 소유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많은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어찌됐건 현금성 자산은 이백육십삼에서 이백육십일 밀리언으로 돼 있고, 아직 분기당 약 육십 밀리언 정도 계속해서 매장수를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사십 밀리언, 그러나 최근에는 육십 밀리언이 됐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지속된다라고 한다면은 별도의 십이 발행 혹은 유상증자 없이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지만, 씨이오는 이천이십오 년쯤 되어야 이렇게 영업활동 현금 흐름으로 투자활동을 지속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재무활동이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이거를 유상증자를 하든 시비를 하든 아니면은 부채를 늘리든 이런 일들이 한두 번은 더 남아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현재 회사의 피에스 ratio는 사 점 사고요. 피이알 같은 경우는 백이십 점 사, 굉장히 높은 multiple을 받고 있죠. 그러나 피에스 ratio 기준으로 봤을 땐 레스토랑 평균이 십임을 감안했을 때는 아직은 좀 저평가되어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건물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감가상각이 심하겠죠. 자, 그렇다면 순이익이 나오기 어려운 레스토랑 구조이기 때문에 뭐 EBITDA 기준으로 평가하는 것이 이 기업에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오이와 알오에이도 상당히 안 좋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영 점 영팔에서 영 점 일이 역대 최대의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이 회사는 아이피오 한 지 이 년 차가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잠겨있던 물량, 잠겨있던 주식의 물량들이 풀리면서 주식의 숫자가 크게 증가하는 모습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기관의 비중도 오십삼 점 칠 퍼센트에서 칠십 점 육 퍼센트까지 크게 증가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게 보호 예수 물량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게 풀리면서 주식의 숫자가 늘어나고 그 보유한 사람들의 비중이 잡히는 것이죠. 그래서 기관이 아직까지는 뭐 수익 실현하지 않고 갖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부자는 칠 점 사에서 사 점 사 퍼센트 감소했고요. 내부자가 팔았다기보다는 어, 기관의 비중이, 비중이 올랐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숏 비중도 십 점 구 퍼센트에서 팔 점 오 퍼센트로 뭐 감소했다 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의 숫자가 굉장히 늘어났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어, 비중이 감소한 것이겠죠. 이번 분기 guidance를 보면 일 점 이 billion에서 일 점 이이로 그리고 일 점 이삼 billion까지 십오 밀리언 꾸준히 매출 상향을 제시했죠. 이것은 same store 매출도 증가했고 계속해서 신규 매장의 매출이 굉장히 좋게 나오기 때문에 guidance를 상향시킬 수 있었다는 것이죠. 컨퍼런스 콜 주요 내용을 알아보면 동일 매장 매출이 사 점 일 퍼센트 증가했다. 자, 그래서 매장당 매출이 이 밀리언이 연간 매출 이 밀리언을 달성할 것이다. 브로스의 힘은 매장 직원들에게 있다. 네, 교육을 엄청나게 많이 시키고 그 교육받은 직원들이 고객들에게 비단 음료수를 파는 게 아니고 행복과 유대관계를 형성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 회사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프로틴 관련 음료 고객들의 굉장한 사랑을 받고 있고 보바 제품 출시로 인해서 고객들의 꾸준한 인기를 더치브로스가 얻고 있다. 이번 분기 매출의 육십칠 퍼센트가 리워드 멤버십 고객이었다. 그래서 리워드 멤버십으로 인한 프로모션, 그로 인한 고객의 유입을 계속 이끌어내고 있다. 현재 모바일 주문 같은 경우는 이백 개로 확대할 예정이고 연말에는 모든 매장에서 이용 가능하도록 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아마 이 CAPEX 투자가 기존 매장, 그러니까 라인이 하나 내지 두 개밖에 없는 그 차선을 뭐 세 개로 바꿔야 된다든가 이런 CAPEX 투자가 포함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어찌됐건 연말까지 모든 매장에서 이용이 가능하려면 기존에 있던 매장의 차선을 늘려야 된다는 것이죠. 회사는 퀄리티 높은 매장을 위해서 연초부터 이백 개 매장, 그러니까 분기당 약 오십 개 정도 매장을 늘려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백육십오 개로 줄였다 라는 것은 아, 분기당 사십 개 정도 매장을 늘리는 거에 만족하겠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좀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매출 상향이 줄어들겠죠. 자, 이 씨이오가 이 말을 했어요. 자본 효율을 위해서 리즈 계약 재정립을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특히 이 부동산 관련 파이프라인, 이것에 대해서 뭔가 좀 재정립을 하겠다라는 것인데, 저는 이번에 더치브로스를 보면서 이 땅, 이 땅이 칠 밀리언밖에 되지 않, 않는다는 것에 상당히 놀랐어요. 왜냐하면은 CAPEX 투자가 거의, 거의 분기당 천억씩 집행을 하고 있고, 지금 대출 리즈, 그러니까 이 들어가는 장비들에 대해서 굉장히 임대료를 많이 내고 있다는 것이죠. 임대료를 많이 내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들여오는 비용이 적을 것이고, 그 다음에 땅도 임대료를 낸다면은 이렇게 많은 CAPEX 투자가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들여다보니까 아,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엄청난 비용 투하가 이루어지고 있다. 자, 그래서 제가 부동산 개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미국에서는 적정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자본 효율 개선을 위해서 리즈 계약, 특히 부동산에 대해서 재정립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보면 이 부임한 씨이오가 뭔가 이쪽에서의 문제점을 저와 비슷한 시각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월급 같은 경우는 캘리포니아 최저임금 증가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모바일 오더가 늘어나면 대기 시간이 줄어들고 바로바로 준비해서 만들어가면 되니까 그 노동 효율이 더 좋아지지 않느냐, 그러면은, 어, 노동자를 좀 줄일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는 고객과의 관계다. 그렇기 때문에 뭐 고용을 뭐 줄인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고, 모바일로 온 손님들도 충분히 대화하고 그들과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고용은 이어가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장은 또 다시 한번 이 리얼 에스테이트, 이 부동산에 대해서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더 개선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사실상 이거 땅을 갖고 있는 게 낫겠죠. 땅을 그냥 뭐 영구 점용으로 임대료를 삼십 년치를 주고 그냥 땅을 사면 땅의 가치는 어, 물가에 비례해서 오를 수밖에 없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또 더치브로스는 도시, 도시 중심지에서 좀 벗어난 드라이브스루를 하기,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막대한 투자 비용이 들어간다면은 땅을 사는 게 맞지 않나. 아마 이런 쪽에서의 어떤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더치브로스가 취득을 하고 그 취득한 것을 어떻습니까? 리얼티 인컴이나 이런 부동산 회사한테 다시 리스를 해줌으로써 이 랜드 비용에 대해서 매월 차감하는 그런 방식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한 번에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는 것은 회사의 단기적 입장에서는 좋지 않고, 땅을 소유하지 않는 것은 장기적인 입장에서도 좋지 않기 때문이겠죠. 그러면 단기적으로 부담이 없는 취득하고 제삼자 리츠로 넘기는 방식, 이런 게 아마 주요 개선사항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이 분기 예측을 뛰어넘는, 어, 매출 성장을 발표했고, 연간 guidance도 십오 밀리언 상승하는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신규 매장 오픈이 에이유브이를 감소시키지 않을 만큼 높은 인기를 지속하고 있고, 텍사스와 캘리포니아 그리고 플로리다에서도 인기를 지속하고 있다는 것이죠. 높은 건물 감가상각에도 불구하고 순이익이 이제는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회사가 되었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러나 연 이백 개 신규 매장에서 백육십오 개로 매장 수를 줄이면서 매장 확장의 효율성을 기하겠다고 했으나 장기적인 성장에 대한 어려움을 표명한 것이 아닌가. 모바일, 드라이브스루 이 두 개 라인 건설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것을 CAPEX 내용을 보면 알 수가 있고, 이 땅을 리스하는데도 굉장한 비용이 수반되는 이런 과도한 비용 투하를 막기 위해서 씨이오는 뭔가 다른 방법을 조만간 제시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더치브로스 어떻습니까? 저번 분기와 정확히 반대되는 모습이었죠. 저번 분기 때는 어떻습니까? 주가가 하락하고 그 다음에 실적 발표 전 휩소가 나오고 엄청난 매출 성장을 이뤄냈었죠. 자, 이번 실적에서는 주가가 다시 한번 휩소가 나오고 상승했는데 어떻습니까? 엄청난 갭하락을 맞았죠. 그러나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를 밀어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거래량이 다시 말라가면서 주가가 상승하면서 중요한 지점인 전고점 지점을 어, 쉽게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회사가 아이피오 된 지 이 년이 지났고 그러면서 전문 씨이오가 영입되고 기관들의 보호 예수 물량이 풀리면서 약간 변동성이 굉장히 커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모바일 드라이브스루, 그 다음에 건설 비용의 증가, 그 다음에 부동산의 리즈 계약 변화, 이런 것들이 앞으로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난관들을 잘 헤쳐나간다면 충분히 좋은 기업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해보고 앞으로 브로스가 더 잘해내길 기대하겠습니다. 실적은 분기당 한 번 발표하지만 주식의 가격은 그 사이 무수히 변합니다. 여러분들이 멤버십에 가입하면 종목별 주요 맥점을 제시하고요. 손익비가 높은 변곡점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멤버십 전용 카페를 통해서 회원분들과 소통하고 종목 발굴 그리고 주식에 대한 공부를 같이 할 수 있고요. 종목별 인사이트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 공개를 통해서 멤버십 분들의 투자 원칙, 비중을 수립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프라인 미팅을 정기적으로 개최해서 서로 얼굴을 보고 변조되지 않은 저의 목소리와 함께 소통하는 멤버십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회원분들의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 같이 동행하고 있으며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도전과 용기를 멤버십을 통해서 함께 성취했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가입 방법은 저의 채널에 멤버십 클릭 혹은 혜택 보기를 클릭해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